며칠 후로 다가온 전시회를 앞두고 마무리가 한창인 화가의 작업실. 서양화가 이인희 씨의 공간입니다. 2000년에 첫 개인전을 연 이인희 화가. 24년 동안 16번의 개인전을 선보였는데요. 이젠 어엿한 중견 작가가 됐습니다. 들판에서 흔하게 볼 수 있고 다시 계속 피어나는 풀에 이인희 화가는 자신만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풀은 사실 제 작품에서 인간 삶에 대한 복합적인 어떤 상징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풀을 반복해서 그리는 행위는 어떤 기억의 메커니즘과 닮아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풀을 계속해서 하나하나 그려나간다라는 것은 그리는 동시에 지우기를 반복하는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것이 인간이 삶을 살아가면서 기억이라는 거는 생성이 되지만 또 과거에 했던 기억은 새로운 기억에 의해서 지워져 나가는 그러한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반복해서 풀을 그리는 행위와 닮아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인간의 본성을 풀에 투영한 이인희 화가. 자유를 원하면서도 정착하기를 바라고 강인하면서도 연약하며 정신적인 여유를 원하지만 물질적인 가치를 갈망하는 인간의 모습과 많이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사물의 본질에 주목하는 이인희 화가는 서양화와 별도로 철학도 전공했는데요. 화폭 위에서 철학은 화가의 생각주머니가 되어 복합적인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철학이라는 것도 그렇고 미술이라는 것도 그렇고 세계를 보는 하나의 방식이잖아요. 저는 그 방식이라는 게 굉장히 다양하고 철학자들은 어떠한 방식으로 세상을 볼까 이러한 궁금증으로부터 출발을 했어요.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미학 그리고 예술철학 뭐 이런 쪽으로 이제 관심을 갖게 되고, 칸트, 니체, 뭐 하이데거 그리고 그 밖에 현대 철학자들의 관심을 갖게 됐어요.
로마 신화에서 제우스의 아들 중 하나인 디오니소스. 풍요의 신이자 동시에 죽음과 재생의 신인데요. 동전의 양면 같은 인물로 심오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철학자 니체는 마지막 시집 디오니소스 송가에서 내면에 지배하는 힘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이인희 화가는 이번 전시에서 같은 의미를 담아 작품을 준비했습니다. 삶의 고뇌를 돌아보고 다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화폭 위에 가득 그리고 있습니다.
디오니소스라는 것이 인간의 어떤 이중성 이런 것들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 의미에서 착안을 해서 저의 작품 같은 경우에는 ip사귀의 형상을 가지고 작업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ip사귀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하늘을 향해서 태양을 향해서 자라잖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중력의 힘에 의해서 땅으로 떨어지는 형상을 가지고 있어요. 이러한 것들이 어떤 모순된 어떤 비합리적인 인간의 이중성 이런 어떤 것과 닮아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상징물로서의 ip사귀의 형상을 그림으로 옮겨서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ip사귀들이 모여서 하나의 세계를 형성을 하고 그 안에서 굉장히 모순적인 상황들, 비합리적인 상황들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고 있어요.
지난 7월 서울에서 열린 개인전. 풀을 통해 보여준 철학적 메시지는 많은 호평을 받았는데요. 이번 가을 대전에서 열리는 중견 작가전에서도 사람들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저 작품은 너무 머리 아픈데 왜 저런 상황에서 저러한 형상들이 나왔을까? 이러한 의문들을 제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한 화면들을 보면서 그렇게 머리 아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아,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런 것들이 이 안에 숨겨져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관람자분들이 스스로 이야기를 만들어 가면서 화면 속에 있는 풀숲 혹은 숲속 그 안에 내 스스로 걸어 들어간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작품들을 감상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이인희 화가의 디오니소스 송가는 대전 이응노 미술관 중견작가 프로젝트에서 마련됩니다. 내면을 돌아보는 사색의 즐거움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